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광주전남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또는 빛가람혁신도시 또는 나주혁신도시라고 불리는 좀비거리에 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나 좋습니다. 아주 파랗고 뭉게구름이 하늘에 지금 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늘이 파랗고 날씨 좋고 공기 좋은 이렇게 좀 되기를 희망하고요. 좀 소개해 드릴 것은 여기 지금 주민센터 포차라고 어, 지금 청자다방 옆에 보이시죠? 에, 여기 좀 이벤트 해드리려고 온 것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좀비거리라고 불리는 동네고요. 어, 좀비거리라고 불리는 이유가 여기서 여기 지금 다 보시면 중 일 차, 이 차 오피스텔 많이 보이시죠? 어, 여기서 그 다음에 토담, 음, 토담, 음, 오피스텔도 있고요. 오피스텔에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흥청망청, 어, 이렇게, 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제일 번화한 거리라 해서 좀비거리라고 붙여져 있고요. 어, 다들 지금 뭐 자영업이 힘든데, 에, 에, 잘 되시기를 그, 희망하고요. 어, 여기 지금 주민센터 포차에 에, 영상을 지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여기는 임차를 마쳤고요. 뭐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요. 어, 여기에, 에, 제가 이게 유튜브인데 핸드폰으로 접속하신 분들은 이게 댓글을 어떻게 쓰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데스크탑이나 피씨 노트북으로 오면 거기에 밑에 하단에 댓글을 넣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에, 댓글을 신청해 주셔야 되는데, 예, 주민센터 포차 화이팅이라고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주혁신도시 주민센터 포차 화이팅, 어, 빛가람 혁신도시 주민센터 포차 화이팅, 뭐 광주전남 혁신도시 빛가람 주민센터 화이팅, 예, 또는 뭐 주민센터 어, 뭐 번성하세요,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하여튼 주민센터가 들어가고 어, 뭐 번성하게 하란다든지 화이팅 하란다든지, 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신 분 다섯 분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그냥 무작위로, 어, 여기서 어, 시음하실 수 있는, 어, 티켓 이만 원권짜리를 다섯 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빛가람 혁신도시가 번성하기를 바라고요. 빛가람 혁신도시가 항상 이렇게 파란 하늘로 이렇게 번성하기를 희망합니다. 항상 이런 날씨가 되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정말 오랜만에 보는 파란 하늘입니다.
주민센터 포차 옆에는 명랑 핫도그가 있고요. 청자다방이 있네요. 그 주민센터 포차를 지금 못 찾으신 분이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여기 중 일 차 오피스텔 그 맞은편에는 우리의 가장 유명한 그 별다방 있죠. 별다방 스타벅스. 스타벅스 어, 꺾어진 옆에 있습니다. 아, 주민센터 포차고요. 주로 술을 팔기 때문에 에, 술주자 쓰죠. 술주자 백성민자, 에, 술을 술로 사라고 이렇게 하시네요. 에, 그래서 밤 여섯 시 이후부터 어, 새벽까지 좀 오픈하는 그런 주점입니다. 어, 여기에 주민센터 화이팅, 뭐 주민센터 번성하세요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써주신 다시 다섯 분에게 에, 티켓, 이벤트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빛가람 혁신도시 주민센터 번성하세요. 빛가람 혁신도시 주민센터 화이팅! 반갑습니다. 번성하시기를 바랍니다.